왔어? 잘 왔어. 음. 자, 사회부적응. 사회부적응. 나하고 상담을 받는 사람들 중에는 이런 사회부적응을 음, 겪으면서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어. 어, 나하고 한 상담을 한 육 개월 정도 하면서 조금씩 용기를 내어서 알바 편의, 편의점 알바도 해보고 또 공장도 한번 다니면서 시도해보고, 그러면 여지없이 한 몇 번 경험하고는 도망쳐. 도망쳐. 그럼 도망치면 또 거기서 상처받고 또 한 몇 달간 끙끙대, 혼자 끙끙대다가 어, 거기서 자포자기는 하지 않아. 음, 나하고 상담하는 사람들은. 어, 그렇게 하다가 또 다시 힘을 얻어서 또 뭔가를 또 시도해. 왜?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. 이렇게 시도를 조금 또 하다가 또 튕겨나고 또 다시 한 번 더. 자, 내가 이 말을 왜 하냐면, 내 영상들을 보는 사람 중에서는 이러한 사회 부적응자들이 굉장히 많아. 난 처음엔 몰랐어. 음, 다 확인해보고 이렇게 한번 조사해보니까 지금 말한 사회 부적응자가 굉장히 많아. 상당히 많아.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, 자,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, 거기에 갇혀 있으면 죽어. 지금이 한, 여러분 한 나이가 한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뭐 정도까지는, 한 사십 대 초중까지는 좀 젊기에 그나마 가족이든 주변 사람이든 뭐가 좀 이렇게 좀 봐줄 수는 있어. 그냥 아 그래 아프구나. 근데 그게 한 나이가 더 들어버리면 흉측해, 흉물이고 징그럽고 쳐다보기 싫어. 아니, 그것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고 이 세상이 그래. 그 나이에 맞게끔 어, 이런 처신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처신을 못하는 갭이 크면 클수록 동정심을 불러일으키지 않고 혐오감, 흉측함, 징그러움으로 다가와. 또 왜 그 세상이 이치가 그래? 이 시스템이. 여러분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내가 알지. 뭘 할 수가 없지. 알바를 하는 것도 안 되고 공부하려고 마음먹어도 한 몇 시간 하고 포기해버리고. 그러니까 알아. 알지. 안 되지 당연히.
그게 십 년 지난다고 나아질까? 아니, 더 심해져. 더 고착화되고 더 응집하고 더, 더 깊은 지하실로, 늪으로, 골짜기로 갈 뿐이야. 더 좋아지지 않고 더 심해져. 왜 꼰대 같은 사람들이 나오겠어? 딱 그걸 붙잡고 그대로 가는데 눈덩이야. 눈이 굴러가면서 커지듯이 잘못된 걸 가지고 계속 세월의 길가에 눈을 둘리듯이 더 커져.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. 할 수 있는 것들. 지금 나하고 좀 심한 케이스들은 일 년 정도 돼도 난 계속 그, 그것만 시켜. 아침에 제 시간에 일어나고 제 시간에 자고, 그리고 하루에 책 한 장씩 읽기. 그것만, 그것만 계속해. 그게 조금 되고 나면, 아, 이제 책 두 장. 또 그게 되고 나면 이제 햇빛 보러 가자. 그러나 햇빛도 쉽지 않아. 햇빛 보다가 또 며칠 두면, 아, 못하겠어요. 그러면 또 기다려줘. 또 몇 달 후 되면 한번 해볼게요. 햇빛 보고. 이렇게 조금씩 되면 이제, 이제 한번 우리 얼굴 한번 만나서 대화하자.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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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제, 이제 한번 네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보자. 사람을 많이 만나기 힘드니까 좀 혼자서 돈을 벌 수 있는 일터에 나가더라도 사람을 많이 안 맞추고 말 많이 안 해도 되는 거. 그게 뭐겠어? 공장이지. 공장 가서 또 한번 견뎌보고, 물류 택배 그 큰 센터 그거 가서 말 안 하니까, 말을 하면 사람이 미쳐버리니까, 왜 이게 불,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걸 아니까, 그러니까 그건, 그건 바로 바로 실패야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마음의 근육이 근력이 생긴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사회 부적응자의 위치에 있다면 지금 내가 한 것처럼 꿈을 포기해서는 안 돼. 사람이 바뀐다고. 그렇게 몇 년 하다 보면 싹 바뀌어. 사람이 이제 사람이 겁도 안 나고 뭐도 하고 조금씩 할 수 있어.
오케이? 사소한 거 한 개가 시작돼. 한 개, 한 개. 아주 기본적인 거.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. 사회 부정, 부, 부적응자임에서 불구하고 꿈이 커. 어, 나 대학도 빨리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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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업 가고 싶고, 연애도 하고 싶고, 유학도 가고 싶고, 운동도 하고 싶고, 어, 이런 자격증 다 따야 돼요. 내 지금 많이 마음이 급해요. 아, 근데 이거 다 해야 돼요. 어, 다 해야 돼요. 그러면서 현재의 삶은 개똥차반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 안에 멍하니 있고. 그래서는 안 돼. 내 허비한 인생을 보상받고 싶어서 막 욕심은 있는 건 알겠지. 알아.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불이 붙어야 돼. 불이 활활 타오르면 다 할 수 있어. 불을 붙으려면 먼저 작은 불씨를 키워야 돼. 아주 작은 불씨. 더 그 불씨를 키워서 진짜 중요한 것은 그걸 매일 반복하는 거야. 그걸 매일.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런 불씨가 조금 생기면 그 인간이 좀 이렇게 희망을 좀 가져보고 힘이 생기고 나도 해보자 이렇게 또 조금씩 커져가. 아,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어, 인간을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빠른 치유제야. 뭘 확 다 해버리겠다고 안 돼. 자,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사실 어려워. 내가 했던 이 말이 사실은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야. 아니면 나에게 도움을 받아. 대신 사회 부적응자들이 나에게 고침을 받고 싶으면 의지를, 각오를 딱 해야 돼. 내가 이번에 꼭 해서 인간답게 살 거다. 그런 의지 없이 나하고 상담해봤자 소용없어. 시간 낭비고. 자, 개인 상담, 분노조절장애, 애정결핍, 외도, 현재 외도를 당했든 또는 하고 있든. 자, 외도는 집구석을 말아먹고 요즘 여자아이들 유부남 만나서 개떡 끼고 장난으로 여기는데 거의 막 가정 파괴범이야. 아니요, 그 남자도 어, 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데요. 개똥 같은 소리가 있어. 유부남은 임마 미혼녀를 사랑하지 않아. 다 장난이고 섹스의 장난감일 뿐이야 임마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. 아니에요, 진짜 다 사랑해요. 웃기는 사랑하는데 이 세상 한 명도 그런 놈 없어. 유부남은 미혼녀를 장난감으로 본다. 장난감은 특징이 뭔 줄 알아? 몇 번 가지고 놀다 보면 재미없어. 그럼 버리는 거야. 알았지? 아니요, 저희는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했는데요. 그럼 너한테 더 빼먹을 게 있지. 있나 보지. 좀 특별하겠지. 장난감으로 좀 더 가치가 있겠지. 오케이? 그런 유부남들은 너하고 헤어지면 뭐 한 줄 아나? 자기 애 사진 봐. 왜? 사랑하니까. 그럼 저는요? 장난감이지. 어, 맞아.